때문에 수도원장끼리 만나면 자랑할 것이 있어야지. 뭐 여자가 있어야 여자를 자랑하든지 뭐 하든지 하는데, 이번에 아라비아에서 책 한 권 왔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 그럼 그거 좀 빌려달라고 그래요. 그냥 어쩌? 돈 얼마에다가 그대로 필사해서 100권은 더 달라 그래요. 좋다고 가가지고 이제 해서 이제 수도사들 있잖아요. 글씨 잘 쓴 놈, 그림 잘 그린 놈 전부 뽑아다가 그대로 그리라 그래요. 양페지로 놓고. 맨날 밥만 먹으면 그리고 있는데 중간에 이제 먼저 이제 아랍어로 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랍어에서 이제 자기 나라 말로 번역을 해야 할 거 아니요. 번역팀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필사본팀이 있고, 필사화 그림을 그려내야 되는데 이 그림 그리는 놈들 중에서 장난친 놈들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 야, 이 얼굴을 살짝 염소를 그려놨는데 염소 얼굴에다가 사람 얼굴을 살짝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다가 사자를 그려놓고 밑에다가 이제 발 같은 것은 차이가 안 나니까 주로 조그만 그림이나 그 겹치는 그림이나 살짝 있는데 수도원장이 그걸 읽어볼 수가 있어야지. 그리고 이제 계획대로 해가지고 돈도 주고 100권을 나눠줬는데 그걸 보는 다른 이제 수도사에서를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상상이, 발상이 너무 기가 막힌 거요. 반틈은 사람이고, 반틈은 동물이나? 이야, 재밌다는 거예요. 책이 막 날개도 치고 팔려. 근데 이 수도원장만 모르고 있어. 야, 우리가 번역을 제대로 잘해서 잘 팔린 것 같단만 했지. 그거 그림 장난친 줄 모르고. 그래서 그것이 암암리 해가지고 유럽 전역에서 퍼진 거예요. 전설화되어 있고. 근데 이 단군 신화를 그 수도사들이 알았는가 아니면 유럽에 최초에 머물렀던 사람들도 이걸 알았나 봐요. 그러면 이 원칙에 제가 설명드린 거하고는 딱 맞아떨어져. 벌써 얘기는 뭐예요? 반인반수야. 안 그렇습니까? 이걸 힘들게 가지고 배우는 시간이 많이 끌어졌습니다만 나머지는 또 다음 시간에 할게요. 자, 아주.
네, 고맙습니다.